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의 관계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우리 일반적으로 이차 방정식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씨는 영. 자, 이것은 우리가 두 개의 근을 갖는다고 했었죠. 이차 방정식은 근이 두 개, 삼 차 방정식은 근이 세 개, 사 차 방정식은 근이 네 개, 이런 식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차 방정식의 어떤 그 두 근을 우리가 알파, 베타라고 하겠습니다. 우리 지난번에 이차 방정식의 근의 공식을 배웠으니까 어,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 빼기 사에이씨에서 플러스일 때, 마이너스일 때 각각을 알파, 베타라고 둘 수 있겠죠. 자, 이렇게 알파, 베타라고 두면 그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에 대해서 이제 계산을 한번 해볼 겁니다. 근데 두 근의 합은 자, 보다시피 모양이 여기가 플러스, 마이너스 요 차이만 있죠. 그러면 더했을 때 이 부분이 사라집니다. 그러면 분모는 이에이, 분자는 마이너스 b 더하기 마이너스 b니까 마이너스 이비. 그래서 이를 약분해주면 마이너스 a분의 b가 얻어집니다. 두 근의 곱은 자, 곱할 건데 여기가 플러스 마이너스. 우리가 곱셈에서 합차 공식을 떠올린다면 앞부분의 제곱 그리고 뒷부분의 제곱, 근데 가운데가 뺄셈이 되겠죠. 직접 계산해보면 중간에 사라지는 게 생기고 마지막에 사 약분 a 하나씩 약분하면 a분의 c 이렇게 얻어집니다. 자, 지금 우리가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을 이렇게 마이너스 a분의 b, a분의 c라고 얻었는데 이때 a, b, a, c 이것은 뭐냐면 이차 방정식에서 x제곱의 계수, x의 계수, 상수항입니다. 그래서 정리해보면 이차 방정식의 두 근 알파, 베타가 있을 텐데 그 두 근 알파, 베타를 더한 거, 즉 합, 곱한 거, 곱, 이것을 계산할 때 직접 그 두 근을 구한 다음에 더하고 곱하지 않더라도 그 결과는 이렇게 계수만으로 쉽게 얻을 수 있다 이거죠. 자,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이차 방정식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씨는 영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하면 우리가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은 이렇게 얻을 수 있다. 근을 구하지 않더라도 여기 있는 계수들만 보면, 계수와 상수항을 보면 쉽게 이렇게 얻을 수 있죠. 마이너스 a분의 b, a분의 c. 자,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이차 방정식에서, 이거 중요한 거니까 여러 번 연습해야 됩니다.
이 차 방정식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씨는 영에서 우리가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 거야. 자, 그러면 알파, 베타라고 했을 때 그 두 근의 합과 곱을 구하고 싶어요. 근데 이 차 방정식을 풀어서 근을 구할 것이 아니고 그냥 여기 있는 이런 A, B, C 계수들을 이용해서 쉽게 그냥 눈으로, 여러분 다 눈이 있잖아, 그치? 눈이 있으니까 그냥 보면 돼요. a분의 b라고 한 다음에 앞에 마이너스 붙이면 그게 두 근의 합과 같고, 자, a분의 c라고 하면 그건 두 근의 곱과 같다 이겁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게 얼마나 쉬운 거냐면 이렇게 풀이 과정 적을 칸도 없어요. 자, 같이 보겠습니다. 다시 말하지만 이 차 방정식은 근이 몇 개 있다? 네, 두 개 있습니다. 두 개. 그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 거야. 자, 그러면 두 근의 합은 우리가 알, 알파 더하기 베타인데, 두 근의 곱은 알파 곱하기 베타인데, 이때 합은 어떻게 구하냐면 마이너스 a분의 b를 이용해서 구한다. 그러면 에이비는 뭐냐? 여기 a가 일, b는 삼. 자, 그래서 마이너스 일분의 삼. 그러면은 결국 마삼이 되는 거죠. 그럼 끝이야, 이게. 이 이 차 방정식을 뭐 근의 공식을 이용해서 뭐 근을 다 구할 것이 아니라 여기 있는 A, B, C만 이용해서 합과 곱을 구할 수 있다. 이게 핵심입니다. 자, 이번엔 두 근의 곱을 구해보겠습니다. 두 근의 곱 알파, 베타는 a분의 c 이렇게 해서 구할 수 있다라고 아까 했었죠. 그러면 a가 뭐냐? 아까 여기 x제곱의 계수 일, 그다음에 c는 뭐냐? 상수항 삼. 그럼 일분의 삼이니까 삼. 어, 벌써 끝난 거지, 이렇게. 자, 오른쪽에 있는 문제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엑스제곱 빼기 x 빼기 팔은 영. 여기서 두 근의 합과 곱을 구해보자 이겁니다. 자, 우선 에이비씨가 뭔지 다시 한번 보죠. a는 여기 이, b는 마이너스 일이죠. C는 마이너스 팔. 자, 그러면 여러분이 이렇게 계수들을 구했으니까 두 근의 합, 아까 우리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 두 근의 곱은 a분의 c, 이걸 이용해서 구할 수 있다. 자, 두 근의 합은 뭐다? 마이너스 a분의 b, 마이너스 a분의 b. 그러면 마이너스 이분의 마이너스, 우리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플러스 되면서 이분의 일, 이게 두 근의 합이다. 자, 그럼 두 근의 곱은 어떻게 구한다? a분의 c. 아까 a가 이, c가 마이너스 팔. 그러면 a분의 c. 이분의 마이너스 팔은 우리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을 구할 때 계수들을 이용해서 구할 수 있다. 그게 오늘 핵심입니다. 그래서 오늘 배우는 주제가 이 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의 관계인 거죠.
자, 관련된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삼 번. 자, 여러분 사실 이렇게 두 근의 합과 곱을 구하는 거는 너무 쉬워서 어, 좀만 공부하면 다 할 수 있겠죠, 이건. 근데 요 합과 곱을 구한 다음에 이런 형태의 식의 값을 구하는 문제들이 있습니다. 자, 이런 문제들은 보면 합과 곱이 주어진 게 아니죠. 그렇다면 이런 식을 계산하기 위해서는 여러분이 이 이차 방정식의 두 근의 합과 곱을 구해서 이것들을 대입할 수 있게끔 이런 식을 변형시켜야 됩니다. 그럼 같이 보겠습니다. 우선은 이차 방정식의 두 근의 합과 곱을 먼저 구해보죠. 자, 여기 A, B, C가 뭔지 한번 보세요. A는 뭡니까? 네, 일, B는 사, C는 삼이죠. 그래서 두 근의 합은 우리가 아까 마이너스 A분의 B 이용해서 구한다고 했죠. 그래서 뭐다? 마이너스 일분의 사니까 마이너스 사다. 자, 두 근의 곱은 A분의 C라고 했죠. 네, A분의 C 이렇게 구할 거지. 그래서 일분의 삼이니까 삼이다. 자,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두 근의 합과 곱은 구했는데 여러분이 이 합은 알파 더하기 베타예요. 알파 더하기 베타가 마이너스 사. 그리고 곱은 알파 베타인데 그게 삼이다. 그러면 이 알파 더하기 베타와 알파 베타가 나오게끔 이 식을 변형해야 돼. 그러면 일 번부터 보겠습니다. 자, 일 번은 여러분 중학교 때 곱셈 공식 하면서 배운 적이 있습니다. 중학교 때 어떤 곱셈 공식을 배웠었냐면 알파 더하기 베타 전체 제곱은 우리 완전 제곱식 알파 제곱 더하기 이 알파 베타 더하기 베타 제곱. 자, 여기서 요 이 알파 베타만 이렇게 넘겨주면, 이항시키면 남는 게 뭐냐면 알파 제곱과 베타 제곱. 이거는 알파 더하기 베타 전체 제곱에서 자, 이 알파 베타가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이 알파 베타가 되죠. 그래서 알파 더하기 베타 제곱에서 이 알파 베타가 빼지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은 이렇게 식이 변형되고, 이때 알파 더하기 베타는 마이너스 사라고 했으니까 대입을 하겠습니다. 여기에 마이너스 사를 대입해 주고요. 그 다음에 빼기 이 알파 베타, 알파 베타 삼이죠. 그러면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삼. 자, 그러면 마이너스 사의 제곱은 십육 빼기 이, 삼은 육. 따라서 십육 빼기 육은 십. 이렇게 구할 수 있다. 이거죠. 지금 한 문제를 풀었는데 지금 보면 이차 방정식의 두 근의 합과 곱을 구해서 요 식에다가 합과 곱을 대입할 수 있게끔 식을 변형했고, 그 다음에 각각 대입해서 계산을 했더니 그 식의 값을 구할 수 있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럼 여러분은 이제 이 번, 삼 번, 사 번도 식을 변형시켜야 됩니다. 그러면 그런 식을 변형시키는 연습도 해야겠죠. 자, 보겠습니다. 이 번. 자, 이 번은 일단 분수의 덧셈입니다. 여러분, 분수를 더할 때 분모가 다르면 뭐부터 해야 됩니까? 그쵸. 통분이죠. 자, 통분을 먼저 해야 됩니다. 그래서 통분하기 위해서는 분모를 같게 만들어야 돼. 그러면 여기에 분모를 같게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봐봐. 예를 들면 이분의 일 더하기 삼분의 일 계산할 때 어떻게 합니까? 그쵸. 육으로 통분시키죠. 육으로. 그래서 여기다가 삼을 곱해주고 삼을 곱해주고 여기다가 이 곱해주고 이 곱해주죠. 그러면은 이게 육분의 육분의 삼 더하기 육분의 이 해서 육분의 오 이렇게 구하잖아. 마찬가지입니다. 알파분의 일 더하기 베타분의 일 계산하기 위해서 분모를 알파 베타로 통분하겠습니다. 그러려면 여기에 뭘 곱하냐면 베타를 곱해야겠죠. 그러면은 분모에 곱한 것처럼 분자에도 베타를 곱합니다. 자, 여기에는 알파를 곱하죠. 그럼 분자에도 알파를 곱합니다. 그러면은 분모가 알파 베타 분의 베타, 얘는 알파 베타 분의 알파죠. 그러면은 한 번에 쓰면 알파 베타 분의 베타 더하기 알파인데 순서를 바꿔서 알파 더하기 베타라고 쓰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확연히 보입니다. 뭐가 보이느냐? 두 근의 합 알파 더하기 베타와 두 근의 곱 알파 베타를 대입할 수 있다. 자, 우리 아까 두 근의 합은 알파 더하기 베타는 마이너스 사라는 걸 구했으니까 대입해주고, 곱은 삼이라는 걸 구했으니까 대입해주고, 자, 결국 마이너스 삼분의 사 이렇게 식의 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 번도 보겠습니다. 삼 번은 어, 우리 곱셈 공식에서 우리 하나씩 차근차근 전개했던 것을 떠올리면 되겠습니다. 우선 알파와 베타를 곱하면 알파, 베타, 그다음에 알파와 일을 곱하면 알파, 일과 베타를 곱하면 베타, 일과 일을 곱하면 일. 어, 다 끝났네요. 그쵸? 이게 어려운 것처럼 보이지만 막상 식을 전개해 보니까 여기 두 근의 곱, 두 근의 합이 있죠. 그래서 대입을 합니다. 두 근의 곱은 삼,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사 더하기 일. 자, 계산해보면 그쵸, 그냥 영이죠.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사 번 문제입니다. 자, 마지막 사 번 문제. 자, 사 번 문제는 아까 요 이 번 문제와 좀 비슷해요. 얘도 분모가 알파, 베타 다르죠? 그럼 통분을 해야 됩니다. 통분하기 위해서 뭐로 해야 된다? 네, 알파, 베타. 자, 그래서 얘도 알파, 베타 만들기 위해서 여기 베타를 곱해주면 분자에도 베타, 여기는 알파를 곱하면 분자에도 알파. 자, 따라서 알파 베타분의 베타 베타니까 베타가 두 개 곱해져 있으면 뭐다? 베타의 제곱이죠. 그래서 알파 베타분의 베타의 제곱 더하기 알파 베타분의 알파 알파니까 뭐다? 알파의 제곱이죠. 아까 위에 했던 거와 좀 비슷합니다. 그쵸? 그럼 분모는 알파 베타고요. 위에는 베타 제곱 더하기 알파 제곱을 적어야 되는데 우리가 보기 좋게 알파 제곱부터 적겠습니다. 그리고 베타 제곱. 자, 이렇게 하면 지금 분모는 알파 베타가 있어서 대입하기 좋은데 분자는 뭐다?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은 대입할 수가 없잖아요. 하지만 우리가 아까 요거 앞에서 배웠습니다. 요 부분. 그러니까 이거 일 번 중요한 겁니다. 중요한 거. 요거 변형시킬 수 있어야 여러분이 계산할 수 있겠죠. 정리하면 알파 베타 분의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은 우리가 곱셈 공식의 변형에 의해서 알파 더하기 베타 제곱 빼기 이 알파 베타다. 자, 따라서 알파 베타는 아까 삼이고요. 알파 더하기 베타 요거는 마이너스 사 제곱 빼기 이 곱하기 알파 베타 삼. 계산하면 분모는 삼, 분자는 결국 십이죠. 아까 했던 계산이죠, 이거. 그래서 결국 삼분의 십이다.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삼분의 십. 자, 정리해보면 지금 우리가 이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의 관계라고 해서 배우고 있는데, 여기서 보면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 두 근의 곱은 a분의 c, 이렇게 계수들을 이용해서 두 근의 합과 곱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뭐 합과 곱을 구해서 그 다음에 이런 식들의 값을 또 변형시켜서 구할 수 있다. 그게 핵심이었던 거죠. 자, 다음은 이어서 두 수를 근으로 하는 이차 방정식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어떤 숫자 두 개, 알파와 베타가 주어졌다고 하고 이 두 수를 근으로 하는 최고차항의 계수 x제곱의 계수가 일인 이차 방정식은 우리가 이렇게 쓸 수 있죠. x 빼기 알파와 x 빼기 베타의 곱이 영이다.
자, 반대로 우리가 이러한 이차 방정식 우리 중삼 때 배웠습니다. 어떤 두 다항식이 곱해서 영이면 x 빼기 알파가 얘가 영이거나 또는 x 빼기 베타가 영이거나, 따라서 여기서 x의 값이 알파, 여기서는 x의 값이 베타, 그래서 알파 베타를 두 근으로 한다라고 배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알파 베타를 근으로 하는 x제곱의 계수가 일인 이차 방정식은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얘를 정리하면 이렇게 바뀌겠죠. 왜냐면 x 곱하기 x는 x제곱, 그 다음에 x 곱하기 마이너스 베타면은 마이너스 베타 x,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알파 x. 자, 근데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x는 x로 묶어주고 마이너스 앞으로 빼주면 알파와 베타만 남으니까 알파 더하기 베타, 맨 뒤에 알파와 베타 곱하면 알파 베타. 그러니까 이거 좌변을 전개해서 정리하면 이렇게 얻어집니다. 결론은 뭐냐? 어떤 두 수가 알파 베타 이렇게 주어진다면 이 알파 베타를 근으로 하면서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이차 방정식은 이렇게 한 번에 쓸 수 있다. 뭐 그런 뜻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여기 일 번 보세요. 자, 마이너스 삼과 사 이렇게 두 수가 주어지면 이 두 수를 근으로 하고 x제곱의 계수가 일인 이차 방정식을 구하시오. 그러면 결과가 이겁니다. 결과가. 즉 x제곱 빼기 두 수의 합 x 더하기 두 수의 곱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정리하면 여기 두 수가 주어졌을 때 어느 게 알파 베타인지는 정해진 건 아니지만 뭐 얘를 알파, 얘를 베타라고 해볼까요? 그러면 알파 더하기 베타는, 즉 두 수의 합은 마이너스 삼 더하기 사니까 일이 되고 두 수의 곱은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 삼 곱하기 사 하면은 마이너스 십이가 되죠. 자, 그러면 이렇게 합하고 곱을 구했으니까 요거에 그냥 그대로 대입해주면 x제곱 마이너스 두 수의 합 일, 네, 쓰나마나 어차피 생략할 거죠. 그러면 x제곱 빼기 x 더하기 두 수의 곱 마이너스 십이. 근데 어차피 마이너스 십이니까 더하기 빼고 그냥 마이너스 십이 해서 는 영까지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자, 이게 무슨 의미냐? 결국은 이 두 수가 주어졌는데 이 두 수를 근으로 하는 이차 방정식을 찾고 싶어. 근데 어, 그런 것이 원래는 여러 개 존재합니다. 여러 개. 하지만 x제곱의 계수가 일로 딱 고정해주면 그런 건 유일하게 존재하죠.
자, 그러면 실제로 보면 x제곱 빼기 x 빼기 십이란 것은 인수분해하면 이게 x 더하기 삼, x 빼기 사 이렇게 인수분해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가 영이거나 이게 영이거나 따라서 x는 마이너스 삼 또는 x는 사 이렇게 해서 요 두 수가 이 이 차 방정식의 그 두 근이 된다. 뭐 이런 뜻이죠. 자, 근데 주의할 건 뭐냐면 여기처럼 x제곱의 계수가 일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로 주어진 거고, 만약에 x제곱의 계수가 일이 아니라 이렇게 합시다. x제곱의 계수가 a인, 일이 아니라 a인 이 차 방정식을 구하시오 라고 했으면 처음에 여기 주어졌을 때 이 부분이 이렇게 바뀔 거예요. A, x 빼기 알파, x 빼기 베타는 영 이라고 바뀔 거고, 얘를 전개하면 이 부분이 x제곱 빼기 알파 더하기 베타, x 더하기 알파, 베타는 영에다가 앞에 a가 곱해지겠죠. 그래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다음 두 수를 근으로 하고 x제곱의 계수가 일인 이 차 방정식은 이렇게 되지만, 만약에 a가 이다, 즉 x제곱의 계수가 이인 이 차 방정식을 구하시오라고 하면 이렇게 구한 다음에 전체에다가 이를 곱해줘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엑스제곱 빼기 이 엑스 빼기 이십사는 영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일단은 뭐 이것까지는 생각 안 해도 좋으니까 다음 두 수를 근으로 하고 x제곱의 계수가 일인 이 차 방정식을 구하여라 했을 때 이렇게 구할 수 있다는 거, 그것을 알아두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이 번 문제도 풀어보겠습니다. 이 번도 마찬가지 두 수가 이렇게 주어졌습니다. 그러면 뭐 어느 게 알파 베타 정할 수 없지만 그냥 얘를 알파, 얘를 베타라고 할게요. 그러면 두 수의 합 알파 더하기 베타는 마이너스 일 더하기 i, 마이너스 일 빼기 i 했을 때 우리 i와 마이너스 i는 사라질 거고 마이너스 일 더하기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그 다음에 두 수의 곱은 마이너스 일 더하기 i와 마이너스 일 빼기 i, 얘네는 합차 공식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일의 제곱 빼기 i의 제곱이 됩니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일 빼기 i의 제곱은 또 마이너스 일, 그래서 일 더하기 일이 되니까 이가 되죠. 자, 그러면 두 수의 합은 마이너스 이, 두 수의 곱은 이가 되는 겁니다. 자, 따라서 그런 두 수를 근으로 하고 x제곱의 계수가 일인 이 차 방정식 어떻게 쓴다? 이렇게 쓴다.
X제곱. 그러므로 x제곱 빼기 두 수의 합 마이너스 이 x 더하기 두 수의 곱은 영. 여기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가 되니까 결국은 x제곱 더하기 이엑스 더하기 이는 영. 이렇게 해서 이 차 방정식이 얻어집니다. 이 이 차 방정식은 근을 구해보면 결국은 이 두 수가 나오겠죠. 자, 바로 이어서 이 차식의 인수분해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결론을 얘기하자면 여러분이 어떤 이 차식을 어, 인수분해하는 것 자체는 중학교 때 배웠었는데 물론 좀 힘들었었죠. 어, 이 차식 자체를 인수분해하는 것 자체도 힘들었었는데 어, 일단 어떤 이 차식은 그러니까 계수가 실수인 이런 이 차식들은 지난번에 우리 배웠던 복소수, 우리가 알고 있는 수의 범위, 가장 큰 범위인 복소수 범위에서 항상 두 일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 됩니다. 이게 결론이에요. 자, 무슨 얘기냐면 어, 어떤 이 차식이 있어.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c, 예를 들면 이런 것처럼. 그럼 이 이 차식을 인수분해 하고 싶은데 어떻게 인수분해 되냐면 이 이 차식은 영 꼴로 주어지는 이 차 방정식을 풀어요. 즉 근을 구한다는 얘기죠. 두 개의 근을. 그 두 개의 근을 구해서 만약에 그게 알파, 베타라고 한다면 우리가 아까 앞에서 설명했던 것처럼 두 근이 알파, 베타면 x 빼기 알파, x 빼기 베타 곱해서 영이 된다. 근데 얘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a니까 a니까 앞에 a를 한 번 더 곱해준 겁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인수분해가 되냐면 이 차 방정식의 근이 알파, 베타면 x 빼기 알파, x 빼기 베타 이렇게 곱하고 최고차항의 계수가 이렇게 a가 됐으면 앞에 a만 하나 더 곱해줍니다. 이렇게 인수분해가 된다는 거죠. 좀 약간 내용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자, 어쨌든 이제 한번 인수분해하는 방법을 볼게요. 뭐든지 여러분 다 이제 인수분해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자, 우선 이 차식을 인수분해 하여라 했을 때 x제곱 더하기 이엑스 더하기 이 얘를 일단 방정식을 바꿔줍니다. 이 차식을 일단 이 차 방정식을 만들고 얘를 근의 공식, 근의 공식, 근의 공식은 지난번에 한번 다시 한번 봤죠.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풀마 루트 b의 제곱 빼기 사에이씨. 요 계산을 통해서 두 개의 근을 구합니다. 그 두 개의 근을 뭐 알파, 베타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그 알파 베타 근을 구하면 그 다음에 그 구한 근을 통해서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할 수 있다 이겁니다. 자, 그러면 근의 공식을 이용해서 이 이 차 방정식의 근을 구해 보겠습니다. 자, 우선 에이비씨가 뭐냐? A는 일, B는 이, C는 이가 되죠. 그래서 근의 공식에 대입해 보면 이에이분의 이 곱하기 일 분의 마이너스 b 풀마 루트 b의 제곱 빼기 사 곱하기 a 곱하기 c. 자, 계산해보면 이분의 마이너스 이 풀마, 자, 이의 제곱은 사 빼기 사, 이, 팔 하면 여기가 루트 마이너스 사가 되고, 자, 이분의 마이너스 이 풀마, 마이너스는 밖으로 나오면서 i가 되고, 그러면 루트 사가 남는데 루트 사는 또 이니까 이아이가 되죠. 그러면 이제 요 분모 분자 약분해보면 요 이가 약분이 되면서 결과적으로 마이너스 일 풀마 i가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두 근은 뭐냐? 결국은 마이너스 일 더하기 i하고 마이너스 일 빼기 i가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이 차 방정식의 근의 공식을 통해서 두 개의 근을 구했고, 아까 얘기했습니다. 우리가 요 이 차식을 복소수 범위에서 인수분해하고 싶은데 이 이 차식은 영꼴로 하는 이 차 방정식의 근을 구했다면 우리는 그 두 근을 이용해서 여기다 대입해주면 됩니다. 물론 최고차항의 계수는 얘는 일이네요. 일 써주고, 자, 따라서 이렇게 정리할 수 있죠. X제곱 더하기 이엑스 더하기 이는 어, 최고차항의 계수 a는 지금 일이기 때문에 여기가 일, 괄호 x 빼기, 자, 알파를 뭐 이걸 알파로 할게요. 이걸 베타로 하고, 그러면은 마이너스 일 더하기 i, 그 다음에 x 빼기 마이너스 일 빼기 i 이렇게 쓸 수 있고, 이거 좀 정리하면은, 자, 이거 마이너스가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면 이렇게 쓸 수 있죠. X 더하기 일 마이너스 i, 그 다음에 이건 들어가면은 x 더하기 일 더하기 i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보니까 처음에 이렇게 주어진 이 차식 x제곱 더하기 이엑스 더하기 이는 이렇게 두 개, 어, 두 개의 식으로 인수분해가 되는 거죠. 자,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어떤 이 차식은 반드시 우리 복소수 범위에서 인수분해를 할 수 있습니다.
항상 인수분해할 수 있습니다. 복소수 범위에서 지금 이 보면 복소수까지 구한 거죠, 근을. 그래서 어떻게 하냐? 이 이차식은 영꼴로 바꿔서 이차 방정식을 만들고 그 이차 방정식의 근을 구하고 두 근을 구하면 우리가 이렇게 형태로 바로 x 빼기 한 근, 또 x 빼기 한 근, 그 다음에 최고차항의 계수만 맞춰서 정리해주면 인수분해를 할 수 있다. 이게 결론입니다. 자, 오늘도 수고했습니다.